죄에게 유혹을 받아서 스스로 허용하거나 마음의 문빗장을 열기 전까지는 절대 죄는 우리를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부와 목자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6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세례는 원래 침례로서 시체를 물속에 수장시키는 장례식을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종교에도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의식이고, 믿음이라는 것이 자신을 장사지내야만 시작된다는 것은 또 어떤 종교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개념입니다. 이 의미는 정상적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이전에 나라고 믿던 사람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이것을 인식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위한 영적인 원리가 바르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이 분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죄인을 그리스도와 함께 죽게 하셨으면 됐지 장례식까지 치르게 하신 것은 사람이 그렇게 죽었다는 것을 동의하고 인정해서 함께 그 안에서 죽은 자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법적인 효력이 따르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어떤 죄인이라도 일단 죽고 장사고 지내고 나면 모든 법률상의 의무나 권리가 소멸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도 모든 법적인 책임과 효력이 무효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죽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더 이상 죄가 지배할 수 없게 된 신분이 되었다는 것을 내가 주장할 때 비로소 죄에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옛사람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옛사람을 옛본성이나 옛자라고 말을 해가지고 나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생각나지도 않고 죄를 짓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것은 성경에 대한 무지함이고 잘못된 인식입니다.
먼저 여기서 죄의 몸이 죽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문자적으로 카탈게오라는 뜻인데 그것은 멸하다, 쓸모없게 되다, 왕권을 빼앗기다라는 뜻입니다. 곧 아담 안에 있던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죄가 지배하던 몸에서 죄가 지배할 권리를 빼앗겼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성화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처럼 자기의 옛 이 사람이 옛 본성이나 옛 자아라고 말하고 주장하는 것은, 그래서 자기가 십자가를 통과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말입니다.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은 법적인 사실일 뿐이지 경험적인 진리를 다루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가 지배하던 몸에서 죄의 권세를 무효로 만들어 버렸지만 죄 자체가 없어졌다거나 몸 안에서 그 영향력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죄가 더 이상 성도를 위해서 이렇게 지배할 수는 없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사람 안에서 속이기 위해서 기회는 엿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죄에게 유혹을 받아서 스스로 허용하거나 마음의 문빗장을 열기 전까지는 절대 죄는 우리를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마음의 빗장을 열어버리고 죄가 들어오도록 허용한다면 우리는 다시 죄가 우리를 지배하는 일들이 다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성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거룩의 기초가 되어지는 법적인 이 근거를 반드시 알고 이 근거 위에서 자기 자신을 주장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되어지는 신분에 서서 죄를 거절하는 것, 죄의 지배에 대해서 너는 권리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죄의 악순환을 끌어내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진리를 근거로 마음의 죄의 유혹과 충동이 일어날 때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죄를 책망해야만 새롭게 된 신분과 그 특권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시편 42편은 놀랍게 우리에게 예시하고 있습니다. 시편 42편의 기자는 이 한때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던 사람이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어떤 까닭인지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심령이 몹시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말이죠. 그렇게 낙심하고 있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 또 다른 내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 영혼아, 너는 어찌해서 내 속에서 낙심하고 있느냐, 이렇게 되묻고 있으며 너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라. 그 얼굴에 이 얼굴이 너를 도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누구일까요?
사람 안에서 낙심하고 있는 자기가 있고 그것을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서 객관적으로 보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 자가 나에 대해서 너 왜 이렇게 낙심하니? 머리를 들고 그 약속과 하나님의 얼굴을 쳐다봐. 이렇게 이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영적인 원리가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떤 감정에 매몰되어지고 또 상황에 낙심하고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되어진 그 사람, 또 죄가 더 이상 지배할 수 없는 그 신분에서 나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때 비로소 내 안에서 그렇게 폭풍 노도와 같이 이렇게 격동하던 것들이 순식간에 가라앉아 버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 평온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면 이 믿음을 잘 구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